안녕하세요. 나쁜 골프의 강찬욱입니다. 주변에 이제 골퍼 중에 라운드를 같이 하다 보면 이렇게 특별히 뭐 딱히 잘 치는 것 같지 않은데, 아니면 혹은 뭐 내가 더 잘 친 것 같은데 이렇게 끝나고 스코어 카드를 보면 스코어가 이상하게 좋은 그런 골퍼들이 있습니다. 이상하단 말이야. 어, 별로였던 것 같은데 스코어는 좋단 말이야. 라는 어떤 의심과 그 의혹의 눈초리로 쳐다보기도 하죠. 이런 경우엔 이렇게 플레이가 화려하지는 않은 대신에 그러니까 실수가 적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 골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버, 버디 하나에 트리플 하나도 혹은 보기와 보기를 해도 스코어는 같은 것이니까요. 자, 라운드에서 실수는 단지 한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 실수로 인해 또 다른 실수를 부르게 되고, 그래서 두세 타를 잃기도 하고요. 두세 타를 잃으면 마음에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멘탈이 탈탈 털리면서 그날 그 십팔 홀 라운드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은 해서는 안 되는, 안 할 수도 있었던 그런 치명적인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뒷땅, 탑핑, 뭐 쉔크, 슬라이스 이런 기술적인 그런 메커니즘적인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충분히 피할 수 있었는데 하게 되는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실수는 하지 말자. 그 첫 번째는 앞핀 벙커샷의 실수입니다. 그 핀이 앞핀인 경우에 그린사이드 벙커에서 벙커를 그냥 살짝 탈출해서 프린지와 핀 사이에 이렇게 붙이려는 노력을 하죠. 그러다가 생기는 실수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깝다 보니까 헤드 스피드가 좀 감속이 되기도 하고 힘을 조절하다가 이제 실수를 해서 벙커 턱에 맞고 겨우 탈출해서 풀이 긴 러프에 박히는 경우거나, 최악의 경우는 벙커 턱에 맞고 다시 벙커 안으로 돌아옵니다. 그 벙커 턱에 맞고 다시 볼이 내려올 때 그걸 그 지켜보는 그 골퍼의 마음은, 그 참혹하고 참담한 그 기분은 어쩌면 라운드에서 제일 기분 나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나서 짧게 치면 안 되겠다라고 크게 쳐서 다시 핀을 훌쩍 넘기거나 아니면 뭐 홈런을 쳐서 아예 뒤쪽으로 많이 가버리는 그런 경우도 생기는 거죠. 이런 경우엔 그냥 뭐 한타를 잃어버린 거고요. 만약에 실수를 두 번 했다면 두 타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두 타를 잃어버리면요, 그냥 티샷 오비 난 것과 같습니다.
벙커는 일류 선수들도 평균 세이브율이 사십 퍼센트 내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벙커에서 탈출해서 파세이브를 하는 경우에는 우리 주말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버디하는 확률보다 제 생각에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 골퍼들 같은 경우에 벙커 세이브를 했을 때는 뭐 어퍼컷이 아니라 그 어떤 세레모니를 해도 충분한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앞인 벙커샷의 실수는요, 내가 처음에 그냥 좀 크게 여유 있게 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것을 붙이려는 그 과욕 때문에 생긴 실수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오르막 내리막을 잘못 알고 한 퍼팅입니다. 라운드에서 쓰리 퍼팅, 삼 퍼팅만큼 멘붕이 오는 경우가 또 있을까요? 선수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쓰리 퍼팅이 아닌 포 퍼팅을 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툭 쳤는데 심한 내리막 타고 그린 밖으로 볼이 나가는 경우, 아니면 오르막에서 퍼팅을 했는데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백해서 원상대로 오는 경우, 이런 경우죠. 자, 브레이크를 잘못 보거나 힘 조절을 잘못해서 안 좋은 퍼팅을 해도 이를테면 다음 퍼팅을 하면 되지만 오르막과 내리막을 거꾸로 알아서 혹은 잘못 알아서 어? 어, 오르막인 줄 알았는데 어? 내리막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면요, 그 후폭풍이 큽니다. 그러니까 내리막, 오리막, 오르막이 의심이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캐디에게 뭐 내리막 심한가요? 오르막 심한가요? 물어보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 퍼팅할 때 유-, 유심히 좀 볼 필요가 있고요. 특히 주말 골퍼들에게는 방향보다 거리가 더 중요합니다. 웬만큼 붙이면 뭐 컨시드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는 나무를 못 넘기는 샷입니다. 한국의 골프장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골프장들은 대부분 일본 코스 설계자들에 의한 것이 많습니다. 그 특징이 일본 골프장하고 되게 비슷한데요. 그 특징이 페어웨이 한가운데 나무를 심는 것인데요. 뭐 여러분들 그런 골프장 많이 가보셨을 겁니다. 뭐 뉴서울도 그렇고요. 뭐 레이크사이드도 그렇고 남서울도 그렇고 예전 골-, 팔팔 뭐 예전 골프장들은 가운데에 나무가 있는 홀이 뭐 한두 홀은 반드시 있습니다. 미국의 골프장이 페어웨이를 벗어나면 오히려 나무들이, 큰 나무들이 있어서 샷에 방해가 되는 반면에 한국의 골프장은 가운데로 쳤는데, 한가운데로 쳤는데도 나무가 앞에 이렇게 떡하니 있는 그런 아주 뭐라 그럴까요? 그런 이상한 상황? 그런 재수없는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아, 내 탄도면 이 정도면 넘기겠지 하고 쳤다가 맞으면서 앞으로 나간 것이 아니라 바로 뭐 밑 나무 옆으로 그냥 툭 떨어집니다. 이 역시도 만약에 내가 그 나무를 감안해서 그린을 노리지 않고 살짝 옆으로 친다던가 혹은 그린 주변까지만 보내야 되겠다, 아니면 뭐 나무 밑으로 쳐야 되겠다, 낮은 샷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그런 실수를 안 하고도 넘어갈 수 있는, 그린 주변에 붙여서 뭐 어프로치해서 파세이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나무를 이제 넘기려고 그러다가 또 뭐 맞고 다시 또 뒤쪽으로 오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또 다른 실수를 유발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탄도를 정확히 알고 자신이 없으면 무리하게 넘기지 말고 그냥 살짝 돌아가는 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레이업인데요. 레이업은 그냥 레이업입니다. 볼이 언덕에 있거나 혹은 나무 밑에 있거나 깊은 러프나 트러블 상황에 놓이면 레이업 해야지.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말을 하고 갑니다. 나 레이업 할 거야 라고요. 그래놓고 정작 칠 때는 뭐 팔 번이나 구 번이면 충분히 레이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충분한데도 조금이라도 더 보내려고 뭐 롱 아이언이나 아니면 뭐 유틸리티 같은 것을 잡고 샷을 하다가 실수를 합니다. 저도 이제 라운드를 할 때 이런 유혹에 항상 빠지는데요. 이 함정에 빠지면 레이업 하다가 그 레이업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곤경에 빠져서 또 다른 레이업조차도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레이업은 말 그대로 그냥 레이업입니다. 야구에서도 희생 번트 대라고 했는데 그냥 본인 살려고 뛰면서 번트 대다가 결국 번트 실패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자, 레이업을, 레이업은 레이업이고요. 그리고 레이업을 적재적소에 그때그때 잘하는 것 역시 실력입니다. 다섯 번째는 페어웨이 벙커에서 턱을 맞추는 경우입니다. 페어웨이 벙커샷은 라이만 괜찮으면, 그리고 턱만 높지 않으면 충분히 파 on도 시킬 수 있는 샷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시합에서 예전 뭐 타이거 우즈 그 벙커샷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렇게 버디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라이만 괜찮으면입니다. 턱 바로 밑에 붙어 있는 볼이라든지 혹은 볼이 뭐 모래에 좀 깊이 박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이때 우리가 이제 클럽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무조건 그린까지 남은 거리만 보고 뭐 그 거리보다 벙커니까 한 클럽 더 크게 무조건 잡아야지라고 클럽을 선택했다가 그러니까 앞에 턱을 맞고 이제 바로 앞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턱을 맞고 아까 그 그린사이드 벙커처럼 오히려 백을 해서 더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턱에 맞고 앞으로 전진한 것은 한타지만 턱에 맞고 더 턱에 가까워지면 이건 그 전에 잡았던, 그 전에 잡을 수 있었던 클럽보다도 더 짧은 클럽을 잡아야 하니까 뭐 뭐라 그럴까요? 화를 자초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실수가 또 다른 실수를 낳고 화를 자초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페어웨이 벙커에서도 내가 이 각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지를 만약에 파악을 해서 샷을 한다면 이 역시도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거죠. 여섯 번째는 거리를 잘못 알고 치는 실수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거리 측정기는 열다섯 번째 클럽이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그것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이든 혹은 뭐 거리 측정을 하는 시계든 뭐 여기 붙이는 보이스 캐디든 간에 거리를 정확하게 알고 치는 것은 골프의 기본입니다. 그 거리별로 그래서 클럽도 따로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끔 캐디가 불러주는 거리가 실제 거리와 차이가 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히 백십 미터라고 했는데 그래서 쳤더니 그린을 훌쩍 넘어서 요즘 같은 겨울에 아니면 뭐 그린이 딱딱한 경우에는 밖으로 나가는 상황도 생기고요. 내 그 컨택이 기가 막히게 됐는데 막 정말 무슨 올 봄 최고의 손맛을 느꼈는데 거리를 잘못 뭐 파악해서 잘못 봐서 이런 실수가 생긴다면 아 정말 황당한 일이죠. 거리만 제대로 알고 내가 만약에 한 클럽을 짧게 쳤다면 그 결과가 얼마나 달라졌겠습니까? 자, 기계는 사람보다 정확합니다. 시계든 레이저든 정확한 거리를 위해 거리 측정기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일곱 번째는 잘못된 클럽으로 샷을 하는 실수입니다. 혹시 구 번 아이언을 육 번 아이언인 줄 알고 샷한 경험이 없으십니까? 그 육, 구 뭐 비슷하잖아요. 치고 나서 오, 왜 이렇게 짧았지? 라고 해서 봤더니 구 번 아이언이고요. 치고 나서 짧거나 길어서 클럽을 보니 내가 생각했던 클럽이 아닌 경우는 없었습니까? 보통 바람이 불고 거리가 헷갈리는 경우에는 클럽을 두 개 이상, 막 저 같은 경우도 어떤 때는 세 개, 네 개를 들고 가는데요. 주의 깊게 클럽을 보지 않고 샷을 했다가 팔 번 아이언을 쳐야 되는데 뭐 구 번 아이언을 친다든지 팔 번 아이언을 쳐야 되는데 칠 번 아이언을 치는 그런 경우, 뭐 유틸리티, 삼 번 유틸리티를 쳐야 되는데 뭐 다른 유틸리티를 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웨지도 우리가 보통 이제 라운드 하기 전에 캐디가 웨지 어떤 거 쓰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뭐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어프로치를 했는데 두 개를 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어프로치를 했는데 어? 뭐 오십육 도가 아니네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어떨 때는 아이언을 쳤는데 내 아이언이 아닌 동반자의 아이언을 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네 명을 케어하다 보니까 캐디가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를테면 뭐 많이 쓰는 클럽들, 뭐 핑이라든지 아니면 뭐 무슨 브이삼백 같은 뭐 아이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헤드는 같은 헤드인데 샤프트가 다른 것들, 저도 예전에 뭐 누가 이제 캐디가 삼 번 우드를 줘서 쳤더니 뭐 볼이 약간 이상하게 가고 맞은 타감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헤드는 같은 헤드인데 이제 샤프트가 다른, 그 flex가 다른 우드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우드를 제가 친 거죠. 어떤 경우는 심지어는 제가 그걸 백에서 잘못 꼽고 잘못 빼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 역시도 절대 하지 않아야 할 실수입니다. 내 채가 아닌 남의 채로 쓰는, 치거나 아니면 지금 쳐야 할 그 클럽이 아닌 엉뚱한 클럽으로 치는 거죠. 치기 전에 반드시 이 채가 내 채가 맞는지 혹은 번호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골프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실수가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실수를 다시 안 하려면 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하는 것뿐이죠. 이번에는 되겠지, 뭐 이번엔 설마 되겠지가 아니라 지난번에 안 됐으니까 이번엔 다르게 해야지가 실수를 줄입니다. 어쩔 수 없는 실수는 어쩔 수 없지만 안 해도 될 실수는 안 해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